어둠이 가시지 않은 이른 새벽입니다. 지난 9월 7일 천일기도를 회향했지만 영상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가끔 올리는 영상에도 격려와 성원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일기도 중에 200일은 통도사 응진전에서 참회와 서원기도를 했고 나머지 800일은 사띠 삼보일배 수행을 했습니다. 지난해 4월 30일 통도사의 한 소임자 승려가 경비원을 시켜서 제 수행을 방해한 이후부터는 노상삼배를 해왔는데 여전히 격려해 주신 분들께 거듭 감사드립니다. 저는 노상삼보일배를 통한 수행정진 중에 몸은 건강해지고 마음자리가 안정되면서 평안함과 수행의 즐거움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사띠 삼보일배 노상 수행정진을 계속하면서 붓다의 가르침과 관련된 바른 수행 이야기, 김해 불교와 관련된 이야기 등으로 하나꼬레 수행하는 불자들 영상을 이어갈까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경남 김해, 그러니까 옛 가락국 지역으로 유입된 불교와 관련된 이야기의 서막을 열겠습니다. 사실 저는 역사 전공자가 아닙니다. 저는 일찍부터 수행에 관심을 두고 심리학을 전공한 사람입니다. 2600여 년 전에 살았던 한 성인이 오늘날의 우리들에게는 어떤 의미가 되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면서 무엇을 추구하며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한국인 대부분은 너무 분주해서 자신을 돌아보며 삶의 의미를 생각할 겨를조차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살다 나이가 들어 되돌아보면은 그동안 열심히 살면서 성취했던 많은 것들이 지금 내게 어떤 의미가 되고 있는지를 생각하면 인생이라는 게 참 허망하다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수행이라는 것은 이런 무의미와 회의와 좌절의 느낌과 생각을 넘어서서 신선하고 희망적이며 아름답기까지 한 새 삶으로 인도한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수행하는 것이고, 그렇게 수행을 통해 성취한 것은 편안하고 고요하며 즐겁습니다. 수행과 관련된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해볼까 합니다. 매우 사실적이고 적나라할 수도 있습니다. 매우 비판적이고 노골적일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얼마나 성의 있게 최선을 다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일 겁니다. 여튼 할 수 있는 최대치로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look into my eyes and felt a feeling that nothing got it feel like a sweet night. Hey, come on closer. Now I'm waiting for you, but don't hurry, oh slowly, oh yeah.